너 갇혔다 그물에. 스파이더 그물에 갇혔구나. 스파이더맨한테. 자, 킥보드 타고. 아빠가 타고 가? 달려! 누가 가나 먼저. 뭐 빠져도 돼. 화물차가 단독으로 딱 들어와 있.
안녕하세요. 오늘도 빙계 어린이호 야영장을 찾아주신 고객 여러분께 깊은 감사.
영우야, 연지야. 고기 먹어. 고기만 찍어 먹어.
미끄럼틀 타고 내려왔어요?
걸어 내려.
야,
미끄럼틀이 좀 따, 뜨겁더라.
뜨거워. 어.
아, 맞아. 오늘 날씨가 엄청 뜨거워.
어.
폭염주의보야.
좋았어.
절로 그물망으로 가서 저쪽 거 타도 되는데.
그러니까 이쪽으로 한번 싹 가도 돼. 안전한데.
음.
저 봐. 어우.
근데 아직 안 해봐서 무서운 거라. 어, 너 잘 올라간다. 음, 연재도 올라가 봐. 할 수 있어. 야, 엄마도 하고 싶다.
어. 욕먹을까 봐 돌아갔다.
그치?
잠깐만.
어른은 안 될 거야.
어.
아, 요즘은 저게 유행인가 봐요. 저렇게 네트로 해서.
아, 그러니까.
우리 옛날에 숲속에 간 것도 저런 거였잖아.
왜냐면 두려움도 약간 있으면서 애들이 약간 좀
어. 모험심과 스릴을.
떨어지지 않고 전혀.
어. 그 영양에서 챌린지 타운인가 그것도 노상 이런 거잖아.
어, 똑같아.
그죠? 근데 거기, 거긴 나이 제한이 있어서.
다 그물망. 추락방지망이 있으니까 절대 떨어질 일 없어서.
음. 거기서 미끄럼틀 타고 내려와.
어, 그래서 되겠다. 저것도 뭐 미끄럼틀 별거 아니네. 아까 탄 거랑 똑같네.
음.
이거 맨 처음만 높아 보이지.
음.
한 번 타면 별거 아니거든.
그럼. 어디 갔어? 안 보인다?
여기까지.
어, 내려왔네.
어, 형 봐. 또 내려왔다. 어? 야. 그래? 아니, 올라가도 될 것 같긴 한데.
오, 연재도 올라가네.
아, 위로는 못 들어가는구나.
아니, 저 놀이터가 바로 앞에 앉아서 보이니까 딱이구만.
저쪽이 잘 놓네.
어. 뭐야, 여, <laughs> 그니까 킥보드 엄청 끌고 다닌다, 쟤.
연재는 킥보드.
여기가 킥보드 타기가 좋네, 넓고.
어. 아직 어려워, 연재가. 내후년쯤 형만큼 커야, 응?
음, 한 삼 학년 이상은 돼야지.
응.
겁이 좀 없을 텐데. 어, 그늘지니까 훨 낫다.
반복하자! 반복하자! 놀이터 사진도 찍었어?
응. 엄마 집에 가서 보여줄게.
내가 위로 올라간 것도 찍었어?
어, 당연히 찍었지. 바로 앉아서.
저쪽 끝까지 간 것도 찍었어?
어, 어.
<laughs> 왜? 궁금해?
상추는 아껴. 애들 좀 이따 싸주게.
아니야, 그냥 김치 같은 데다가
아니야, 애들 말이야, 애들. 우리 볶아 먹게 나는 이거.
더 먹어도 돼.
어.
아니, 어차피 겨자채랑 이 두꺼운 거는 안 먹어.
어. 그래, 그것도 내가 먹고 그래.
그러니까 요것만, 어.
어, 저, 저 상추 좀 냉겨놔.
요거는 다 먹으면 되고.
응. 이따가 애들 분명히 더 달라 할 테니까 불 켜놓고 저거 볶아주게, 익은 거. 조금만 다시 데워주면 돼. 불 살짝 켜서. 우리 이거 갖다가 새로. 역시 마지막은 볶음밥이구만.
그럼 모든 음식의 마지막은 볶음밥.
음. 아, 볶음밥.
마무리는.
그걸로 끝이야.
심지어는 예전에 그 즉석 떡볶이도 볶아 먹었다니까?
아, 그러니까, 아, 볶- 그러니까 볶음밥이 마지막에 최고야.
응. 결국은 절로 빠져나갔나 보다. 저, 저기, 뭐냐, 주차장 앞으로 이렇게 돌 수 있을 것 같은데?